이사야 4장을 낭송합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의 떡을 먹으며 우리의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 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며 있는 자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정결하게 하실 때가 됩니다. 호와께서 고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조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것이 되리라. 이사야 4장 1절로 6절입니다. 여호수아 5장을 낭송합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여, 심히 기름진 사내로라. 땅을 파서 토을 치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그 안에 술틀을 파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랬더니 덜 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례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내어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리야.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덜 포도를 맺으면 어찌 되인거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허어짓팔히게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도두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크게 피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와의 호 포도와는 이스라엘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보아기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후르짐이었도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투에 전투를 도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라. 여럿 같이 포도원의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베가 나리라 하시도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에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든 화 있을 진저. 그들의 연회에는 수군과 비파와 서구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이왓게 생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시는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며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질릴 것이요. 무리는 먹마를 것이라. 그러므로 소울이 욕심을 크게 내어 한랑 없이 그 입을 벌린즉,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의 떠드는 것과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라. 어느 사람은 거푸리고 그 존귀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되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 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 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그 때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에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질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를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하며 선을 악하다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쌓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쌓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쌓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있을 진저. 스스로 치롭다 하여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있을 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있을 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며마 악인을 어렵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공의를 빼앗는도다. 이로 말며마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같이 마른 불이, 불 속에 떨어짐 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은 만굴의 여와의 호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와께서 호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바라시고 그를 류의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천 거리의 가운데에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지지 펼쳐져 있느니라. 또 그가 가지를 세우시고 먼 나라를 불러 땅 끝에서부터 자기에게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돼그 중에 곤피하여 넘어지는 자도 없을 것이며 졸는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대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들매꺼는 끊어지지 아니하며 그들의 화살은 날카롭고 모든 활은 당겨졌으며 그들의 말검은 부싯돌과 병과 바뀌는 효리 빠름 같을 것이며 그들의 부르짖음은 암사자 같을 것이며 그들의 소리지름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먹이를 움켜 가져가 버려도 거질자가 없으리로다 그날에 그들이 바닷물결 소리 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 이사야 5장 1절로 30절입니다. 이사야 6장을 낭송합니다. 우세야 왕이 죽던 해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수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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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며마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비웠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슬랍중 하나가 부적갱으로 재단에서 집은 바된 수술 손에 가지고 내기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내 입에 닿았으니 내 악이 재하여졌고 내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 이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업들은 황폐하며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포하게 될 것이라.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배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가 하시더라. 이사야 6장 1절로 13절입니다.